레프 톨스토이의 부활이 가르치는 구원. 레프 톨스토이의 마지막 장편 소설 은 단순한 도덕 소설이나 사회 비판을 넘어 인간은 어떻게 다시 살아나는가 라는 구원의 본질적 질문을 정면으로 다룬 작품입니다. 이 소설에서 구원은 교리적 선언이나 종교적 제도에 있지 않고 양심의 각성, 자기 부인, 사랑의 실천이라는 삶의 전환으로 제시됩니다. 일. 죄의 자각에서 시작되는 구원. 주인공 네흘류도프는 과거 자신이 유린했던 여인 카추샤 마슬로바가 살인 누명을 쓰고 법정에 서 있는 모습을 보며 자기 죄의 실체와 마주합니다. 톨스토이는 이 장면을 통해 구원의 출발점을 분명히 합니다. 구원은 무지의 상태가 아니라 죄를 깨닫는 순간에 시작된다. 이는 인간의 타락을 외부 환경이나 제도의 문제로 돌리기보다 자기 책임을 직면하는 내적 회개를 강조하는 톨스토이 특유의 윤리적 구원관을 보여줍니다. 이 제도적 정의의 실패와 영혼의 법정. 소설 속 법정은 합법적으로 오판을 내립니다. 법은 작동하지만 정의는 실종됩니다. 톨스토이는 이를 통해 말합니다. 진정한 심판은 국가의 법정이 아니라 인간 내면의 양심 법정에서 이루어진다. 이 지점에서 의 구원은 외적 무죄 판결이 아니라 내적 유죄 인정에서 발생합니다. 네흘류도프는 법적으로는 아무런 처벌을 받지 않지만 영혼의 법정에서는 스스로에게 유죄를 선고합니다. 삼. 회개는 감정이 아니라 삶의 방향 전환. 네흘류도프의 회개는 눈물이나 후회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자신의 재산을 나누고 사회적 특권을 내려놓고 카추샤를 따라 시베리아 유형지까지 동행합니다. 톨스토이에게 회개는 행동 없는 신앙을 거부하는 결단입니다. 구원은 믿는다고 말하는 것이 아니라 다르게 살기 시작하는 것이다. 성경의 구원에 이르는 믿음은 말씀에 순종하는 행위가 있는 살아있는 믿음이라는 말씀과 일맥상통합니다. 사. 십자가 없는 부활. 톨스토이 구원론의 특징. 기독교 신학의 전통적 관점에서 보면 톨스토이의 구원론은 그리스도의 대속적 십자가를 중심에 두지 않습니다. 대신 그는 예수의 가르침, 특히 산상수훈을 삶으로 실천하는 데서 구원을 찾습니다.
십자가, 윤리적 사랑, 칭의, 도덕적 각성, 은혜, 양심에 순종하는 자유. 이 때문에 톨스토이의 은, 은혜의 신학이라기보다 윤리의 복음결에 가깝습니다. 그러나 동시에 형식적 신앙에 안주한 종교를 향한 날카로운 예언자적 외침이기도 합니다. 오. 카추샤의 선택이 말하는 또 다른 구원. 흥미로운 점은 소설의 마지막에서 카추샤가 네흘류도프의 청혼을 거절한다는 사실입니다. 이는 구원이 반드시 관계의 회복이나 행복한 결말로 귀결되지 않음을 보여줍니다. 카추샤는 스스로의 존엄을 회복하며 자기 삶의 주체로 서는 구원을 택합니다. 구원은 누군가에게 의존하는 삶이 아니라 자기 안의 인간성을 회복하는 것이다. 육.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우리는 죄를 제도 탓으로만 돌리고 있지 않은가? 회개를 말하면서 삶은 바꾸지 않고 있지는 않은가? 신앙이 양심을 마비시키는 도구가 되지는 않았는가? 톨스토이는 단호하게 말합니다. 사람은 법으로 구원받지 않고 교리로도 구원받지 않는다. 오직 사랑으로만 구원받는다. 맺은말 톨스토이의 이 가르치는 구원은 하늘에서 떨어지는 면죄부가 아니라 땅에서 시작되는 삶의 혁명입니다. 그 구원은 고통스럽고 불편하며 사회적으로 손해를 감수해야 하지만 그 길 끝에서 인간은 비로소 다시 살아난 존재가 됩니다. 감사합니다. 널리 공유해 주시면 더욱 감사하겠습니다.